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속에는 반드시 그 레위인으로 말미암아 빼앗기는 게 있어야 돼요. 에봇 빼앗겨야 되고 드라빔 빼앗겨야 되고 신상 빼앗겨야 되고 여러분이 건축한 성전 부수어져야 되는 거예요. 그걸 이 역사 속에서 경험하는 걸 지옥이라 그래요. 근데 이, 이 역사 속에서 그걸 뺏기지 않고 영원 속에서 그걸 빼앗기는 게 영원한 지옥이라니까요. 따라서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지옥을 경험하는 거예요. 성도는. 그런데 지옥이 없다고요? 이 역사 속에서 경험되어지는 지옥이 분명히 우리에게 있는데 지옥이 없다니요. 미국 최고의 신학교 총장들이 지옥이 없대요. 모든 인간은 다 천국 간대요. 다 회복될 거래요. 아니요. 하나님은 귀히 쓸 그릇, 천히 쓸 그릇을 만드셨다고 말씀하셨어요. 내가 은혜 베풀 자, 저주할 자를 구별하여 만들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들을 다 회복시킨다고 하지 않았어요. 성경에서 말하는 만유의 회복은 하나님의 나라 안의 만유를 이야기하는 거예요. 모든 존재가 아니란 말입니다.